아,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? 완전히 처음 쓰는 모드라 뭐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겠는데 감이 안 잡혀요. 이거 어떻게 써야 될지. 꽈당. 컨버터. 와, 겁나 크네. 야, 이거 뭐, 그 지금 대문자만한데 이거. 수중 위에 떠있는 무식한 것. 우선은 이거 몇 다 연결해 봅시다. 어... Show the sphere. Power able ten thousand megawatt. Power cost 두 개가 연결된다. 어, user manual 있어. 오, 뭔, 뭔 소린지 우선 모르겠으니까 저 하드, 하드부터 좀 확인하고 옵시다. 수정 컴퓨터? 재활용 고무. 어, 수정 컴퓨터 갑시다. 음. 요렇게만 가면 훨씬 싸게 먹히니까 수정 컴퓨터 꼭 요거 바로 뚫어 봅시다. 재료는 다 있으니까. 이게 satellite, 그러니까 위성을 이용하면 조금 더 괜찮다고 그 모드 설명에서 봤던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 다시 발사. 다시 발사. 빠세이. 어, 마크투 오픈하고. 엄마? 야, 재료 깨지는 거 보소? 아, 이거 어마무시한데? 재료 깨지는 게? 우선은 요걸로 한번 구성을 해봅시다. 임시로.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파악은 해야 되니까. 부채가 꽤 큰데 자동으로 연결이 된다.
어, 이렇게 해서 range가 늘어나는구나. 오케이. 잠깐 여기 자르고 한번 여기다가 설치 한번 해보, 해줘 봅시다. 여기는 연결이 안 되는데? 된 건가? 안 된 것 같은데? 그치, 얘는 돼 있는데. 아, 위성회로 쏘는 것도 따로 만들어야 되는 거, 같- 거 같네요. 음, The lively backbone of the microwave tower grid. The tower each have a range, each are respond with a sphere. See U I option the toggle on off. And can transmit an unlimited amount of the power for the set cost. 그래서 시방 그게 뭔 뜻인디? 그게 시방 뭔 뜻이냐고. 아? 그래서 시방 그것이 뭔 뜻인디? 그럼 올라가서 하드 까는 거나 마저 한번 하나 더 확인해 봅시다. 저것은 쪼까 지금 짱구를 굴려봐야 쓸 것 같은디. 아하, 이런 이런. 야, 이게 나오네. 이거는 뭐 굳이 그냥 유기석탄으로 박, 유기석탄 해주고. 아, 이제 하드 강할 게 없는데. 어허, 하, 이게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네. 아, 여러분, 제가 요거를 그 뭐냐, 그 모드 매니저에 들어가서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 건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. 음, 지금 대충 봤는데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처음으로 얘를 연결을 해요. 어, 요놈을 연결을 해서 얘 있죠? 얘에서 얘를 연결을 해요. 어, 근데 얘에서 이제 전기를 받으려면 얘가 또 필요합니다. 음, 얘가 또 필요한데, 허허. 근데 중요한 거는 왜? 왜 인식을 못하는 거지? 모르겠네. 이거 어떻게 이 구성을 총 해야 되는지 감이 도통 안 잡히기는 하는데, 지금 보니까 사실상 제일 좋은 거는 위성을 이용하는 건데, 뭐 지금 당장 위성을 뭐 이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. 음, 연결됐고 얘 끄고 이렇게 봅시다. 근데 여기서 백 미터면 어디까지를 말하는 거지? 여기서 백 미터. 여기까지는 백이 안 되지 않을까? 백오십 미터. 넘나봐. 뭐지? 이렇게 구성하는 게 아닌가? 알 수가 없네. 왜 죽은 거지? 음, 뭐 아무튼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이걸 키면은 아, 딱 여기까지 올라오는구나. 오케이. 그리고 아, 이 위에를 올라오면 안 되나 보다. 요 위로. 요 근처로 어, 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음. 아까도 뭐 설명서에 뭐 대가리 쪽에 뭐 조심해라 뭐 이런 비슷한 언비슷한 뭐 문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요거 커트, 요것도 커트, 그 다음에 컨버터를 요걸 설치하고 얘를 자르고 하면은 음, 범위 안에는 들어오니까 음, 우선은 어디로 해야 조금 이쁠까? 음, 갑자기? 얼테이 방탱이가 없네. 레벨 올리고 연결하고, 아니야, 연결하지 말고 여기서 얘 연결하고 얘 연결하고 얘 연결하고 얘 연결하고. 그러면 얘네는 다 연결이 돼 있고, 얘 연결하고 됐고, 얘 자르고 얘 자르고. 아니야, 이거 여기다 설치하니까 좀 모양이 이상하다. 아, 모르겠다. 이거는 뭐 도저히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, 음, 우선 저, 저거 뭐냐, 저 무선 저거는 제가 짱구를 좀 굴려 볼게요. 음, 저거는 좀 짱구를 굴려야 해결이 될 것 같은데, 아마 잘만 하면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 안 떨어진 곳에 지금 저 구가 올라와 있거든요. 어, 그래갖고 잘만 하면 요 위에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하, 하여. 어, 그래가지고 어, 밑에 있는 컨버터를 마크 투로 업그레이드를 하고, 그러고 나면 요 위에까지 올릴 수 있지 않을까? 예, 그렇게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. 음, 그래가지고 우선은 지금 있는 것만 가지고 우선 무선 시스템을 조금 추구를 하려면은 어, 이게 참 그나마 낫지 않을까? 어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음, 그래가지고 지금 요 뭐니? 어, 너 이제 사라져? 지금 보면은 이 마크 칠에 칠에 그, 그 satellite를 이용한 완전 무선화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저거는 어떻게 구축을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긴 하는데, 우선 지금 당장 있는 것만 가지고 어, 요 무선 시스템을 어, 구축을 좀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그리고 가능하다면 저 하드깡, 어, 하드깡을 해가지고 좀 몇몇 개 진행을 해서 어, 터보 연료를 해금을 해오든가 아니면 여러분들과 같이 어, 하드깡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확실한 거는 어, 무선 전력 공급은 확실하게 구축을 해오, 해오겠다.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 음. 자, 어, 지금까지 제 영상 어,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번에 요 전선들을 그나마 조금 정리를 조금 해갖고 무선 시스템을 구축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